소방관들이 우리를 지켜주듯이 우리도 함께 소방관을 지켜주자라는 의미에서 시작이 됐었고요. Rescue Each Other의 앞글자를 따가지고 레오라고 지어지게 됐고, 사실 소방관분들이 우리를 구해준다라는 건 너무나 당연한데 소방관님들을 지켜줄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많진 않은 것 같고 없었던 것 같아요. 지원하고 싶고 그 소방관을 직접적으로 지켜줬던 방화복이라는 소재가 폐기된 거를 이제 다시 되살려내가지고 그분들을 지켜줄 수 있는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탄생시킨다? 뭐 이런 것들이 저희 브랜드의 시작이고 지금도 하고 있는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사실 소방관님들한테 뭐 고마운 마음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좀 돌이켜보면은 사실 소방관이라는 분들을 위험에 처하지 않으면 잘 만날 기회가 없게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오히려 좀 일상 속에서 만날 수 있게끔 하는 게 좋겠다?
그렇죠.
뭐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암투병 소방관분들이 계시구나라는 거를 우연치 않게 되게 알게 됐었고, 이분들을 어떻게 지원하지? 뭐 이런 생각들로 연결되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그 모티브가 됐던 고 김범석 소방관님의 아버지와의 만남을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 암투병 소방관에 대해서 아냐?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. 근데 저희는 전혀 몰랐던 내용이었고, 그러면 고 김범석 소방관이라는 분이 계시고 그분의 아버님이 외롭게 소송을 하고 계신다 이런 얘기를 들려주셨고 소개를 시켜주셔서 저희가 처음에 인터뷰를 하게 됐었고, 자신의 아들을 떠나보낸 아버지가 그 죽은 아들을 위해서 소송을 하고 있는데 그 3시간에 걸쳐서 얘기를 해주신다라는 것 자체가 인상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.
아,
고 김범 소방관님이 그 아버님한테 유언으로 남겼던 게 내 병이라는 게 공무상 상해로 인정받기 힘든다라는 건 나도 알지만은 그래도 내 아들에게만큼은 이제 그냥 병에 걸려서 죽은 아빠가 아니라 소방관 아빠로서 기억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요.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소방관 전체 누구든지 또 걸릴 수 있는 건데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막 듣게 됐을 때는 사실 우리가 앞서 인터뷰를 했지만은 그 인터뷰하는 과정들에 우리가 뭔가 조사를 너무 잘 못했구나 뭐 이런 생각들도 좀 들었고, 어쨌든 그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가 이 문제만큼은 꼭 우리가 같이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어.